お母ちゃんやったことあるやろ、金魚すくい。あれと一緒。順番やから待って。
우와.
うたちゃんも。
이거 하려고?
うたちゃん。
이거는 됐어. 이거 더 넣어.
자, 크게 보지 말고 해, 엄마한테. 자, 시작. 우와. 자, 허이. <laughs> 자, 크게 보지 말고. 우와. 어이. <laughs> 또. 우와. 허이. 아이고, 못 받았네. 다시. 하연아, 아니, 계속 크게 보면 못 받는다. 어, 엄마 봐. 자, 우와, 아이고, 못 받았네. 다시. 시작. 우와. 응. 자, 던져. 우와. 호이. 그봐, 그봐. 집중해야지. 집중해야지. 시작. 안 해? 다 놀았어? 그러면 안 된다. 가지고 그러면 엄마 아야 한다. 엄마 아야 한다. 엄마 아야 한다 해가지고 휘두르면 안 된대, 엄마가. 하연아, 휘두르면 안 된대지, 이런 거. 자, 바닥에 놔두고, 자, 공, 공. 공놀이. 청소해. 갑자기. 다 했는데. 잘하네. 너무 잘한다, 야. 그렇지.
가메.
다음에?
가메 에어지 있어?
어?
가메 에어.
가메 에로가 뭔데? 아, 카멜레온. 카멜레온. 카멜레온 해봐라, 따라 해봐라. 카멜레온.
카메에로.
아, 잘하네. 카멜레온.
호황 이지 있어?
홍황 여기 있네.
호황, 호황, 뭐, 아이도, 까차차.
물 안 들어가서 고기 잡지.
울루, 아니, 뭐, 있지, 뭐, 있지, 뭐야, 잘, 서서, 오고 있어, 고 있어.
어, 물고기 있어.
로키 로고 모이 데데데데 로에 아아 먹고 있어.
우리 물고기 있네.
카메에요.
카멜레온 맞아. 자, 그럼 첫 페이지부터 펼쳐보자. 이거는 뭐지?
워서 이
원숭이 뭐 하고 있어?
그네 짜오 있어.
그네 타고 있어.
요거 다고네사.
다 그네요. 나무 가지요. 나무 가지로 그네 타고 있어. 다음 페이지 보자.
타고
와, 그거 뭐지?
하마 하부하다.
하마 하품하네. 그리고 그 옆에는
보단.
풍덩 풍덩 뛰어들어가서 뭐 하지?
승하오.
수영하지. 바다 안에 풍덩 뛰어들어가서 수영하네. 그 뭐지?
오, 오,
그거 뭐야?
너가 뭐야?
물이네. 코끼리 코에서 물이 나왔네. 쏴 하네. 물을 뿌려요. 쏴 한다. 그 옆에는 뭐지? 물고기 한 마리 있네.
이 아이도 먹고 이 하마 이 있어.
그 안에도 물고기 한 마리 있어. 와, 근데 어느 물고기가 더 커?
와,
그 물고기가 더 커. 그 뭐, 물고기가 커졌네. 물고기가 몸을 어떻게 했을까? 부풀렸어요.
뽀뽀에서 로에서 지지지지지 요게 것이다.
그렇지. 작았는데 그렇게 부풀려서 몸이 커졌어. 노란색 점 콕콕콕 박혔네. 다음 페이지는 또 뭐 있을까?
따오보치 개구우하고 세네.
캥거루하고 새야. 캥거루는 뭐 하고 있지?
부착.
활짝 하고 뭐 했어? 뛰었어.
태워서
활짝 뛰었네. 캥거루 배 안에 뭐 있어? 엄마 캥거루 배 안에 뭐 있어?
그리고 삐삐 고고 고고 개구 우차.
베이비 캥거루가 들어있네. 다음 페이지는, 새는 뭐 하지?
라오 있어.
바닥, 바닥 날개짓 하면서 날아요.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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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날개짓 따라 해보래. 바닥, 바닥 새처럼. 그렇게 날아.
다음 페이지는 뭐야?
따오 보지 호하하오 에뿌 에에
홍학하고 애벌레. 애벌레는 뭐 하고 있지?
구토 구토하고 기억하고 있어.
꿈틀꿈틀 하면서 기어가고 있어. 그렇네. 초록색 애벌레네. 꿈틀꿈틀.
요파아세
초록색.
요.